기쁜 일이 있어 천국 종친에
나가 나를 돌아왔도다.
아버지가 친히 마중 나와서 이런 자식
반겨 맞았다.
영광 안아주세요. 좀 우리 자매님 안아줘도 괜찮아.
하늘 비파 소리 울리네. 파도 소리 같은 찬양 소리를 천지 진동하게 부르세. 기쁜 일이 있어 천국 종친에 돌아온 자 받아주신다. 죄에 빠진 자를 건져주시니 성령으로 거듭났도다.
영광
영광 주께 돌리세. 하늘 비파 소리 울리네. 파도 소리 같은 찬양 소리를 천지 진동하게 부르세.
아멘. 이 시간은요, 그동안 우리 자연자매가 네, 신앙생활 잘 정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던 이제 목자, 목녀, 목원들을 이 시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 들고 소개해 주실래요?
안녕하십니까. 모잠비크 목장 목원 김자연입니다. 우리 모잠비크 목장 식구분들 한 분 한 분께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 모잠비크 목장 강준호 목장님, <laughs> 목원들의 고민을 항상 본인 일처럼 기도해 주시며 격려해 주십니다. 마음으로는 큰 삼촌처럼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목자님께서는 권위 있는 모습이 아니라 묵묵히 들어주시고 낮은 곳에서 섬겨주십니다. 무슨 일에든지 솔선수범으로 섬겨주시는 모습에 자연스럽게 존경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특히 목장 나들이 할 때는 기쁜 마음으로 장거리 운전을 해주십니다. 또 목자님께서 맛있는 음식을 자주 사주셔서 제 몸이 더 튼튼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으로 김호정 목녀님께 감사 인사를 표현하고 싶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아프셨을 때 목자님 목녀님께서 기도로 함께 해주셨습니다. 가장 힘든 순간에 가장 귀한 섬김을 베풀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목녀님은 저에게 유쾌하게 대해 주시기도 하셨지만 제가 한없이 축 처져 있을 땐 크게 혼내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크게 화내는 모습에서 사랑을 보았습니다. 저를 한 가족처럼 여기시기에 가능한 마음을 느꼈습니다.
목자님, 목녀님 두 분에게서 신앙을 삶으로 살아가는 법을 보고 배울 수 있었던 지난 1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으로 우리 목장의 든든한 소나무 같으신 전태성 집사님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전태성 집사님을 목장에서 처음 뵌 날이 기억납니다. 전태성 집사님께서 먼저 어색함을 깨주시고 아재 개그를 해주시면서 먼저 마음을 열어주셨습니다. 전태성 집사님을 통해 모잠비크 목장에서 진심으로 저를 환대해 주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태성 집사님께서는 한 번 한 약속은 절대 빈말로 넘어가지 않으십니다. 그냥 인사치레로 넘기신 적이 없고 꼭 약속을 지키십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약속을 지키시려는 모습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또 우리 목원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잘 사주십니다. 특히 좋은 카페를 알게 되면 항상 목원들을 데리고 가셔서 한턱 잘 쏴주십니다. 무엇보다 전태성 집사님의 섬김으로 목장 식구들과 특별한 여행을 몇 번 다녀왔습니다. 목장 야외 모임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섬겨주신 전태성 집사님께 감사드립니다. <laughs> 우리 목장의 모범부부 오회원 언니와 동현 집사님께도 이 자리를 빌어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처음에 두 분이 저보다 동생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 데다 중학생 자녀까지 있다고 해서 정말 놀랬습니다. 두 분은 목장에서 묵묵히 세심하게 섬겨주십니다. 두 분께서 베풀어 주신 여러 섬김 가운데 특히 기억에 남아 감사드리고 싶은 순간이 있습니다. 동현 집사님과 혜원 언니의 섬김으로 목장 식구들과 캠핑을 가게 되었습니다. 두 분께서 사전 답사도 하시고 캠핑 트레일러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덕분에 야외에서 예배드리며 좋은 추억을 남길 수 있었습니다. 또 목장 식구들과 영화를 보러 갈 때면 귀찮은 내색 없이 모두의 간식을 다 챙겨서 준비해 주십니다. 두 분 덕분에 영화 볼 맛이 더 났습니다. 아끼지 않고 베푸는 섬김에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저희 목장에 오신 김명진 언니께도 감사드립니다. 명진 언니는 외국에 살다가 갑작스럽게 귀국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볼 때부터 언니가 먼저 밝고 친근한 모습을 보여주셔서 빨리 친해질 수 있었습니다. 언제나 저에게 긍정 에너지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언니는 목장 식구들을 신뢰하고 목장 모임 가운데 먼저 자신의 삶을 숨김없이 이야기합니다. 명진 언니의 솔직함이 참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오지 못하신 저의 목장 동기 정병국 형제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정병국 형제님은 체력적으로 힘든 일을 하고 계셔서 지칠 법도 하신데 항상 싱글벙글 하십니다. 집에서 웃는 연습을 따로 하시는가 하고 생각한 적도 있습니다. 형제님께서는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위해 주십니다. 목장 모임에 오실 때 한 번도 빈손으로 오신 적이 없으셔서 오히려 제가 너무 많은 섬김을 받았습니다. 정봉국 형제님은 작은 것에도 크게 감사하실 줄 아는 분이십니다. 입원하셨을 때 병문안을 간 적이 있는데 제 마음보다 훨씬 더 큰 감사로 맞아주셔서 오히려 제가 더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목자님, 목녀님, 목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도 앞으로 목장에서 배운 사랑과 섬김을 제 삶 속에서 실천하며 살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